자, 보여줄게.
음,
이거 리플레이 보고 똑같이 따라하세요.
오케이.
일단 오늘은 뭐 크게 알려줄 건 없고 기본기만, 빌드만.
음. 내가 근데 테란을 아예 못해. 완전 개념 자체가 없어.
자, 나눴지.
아,
나눴어. 이거랑 똑같이 따라하세요.
음, 메모.
자, 드론 눌러주세요. 드론.
구워 보풀? 아, 12합이다. 테란은, 그치.
12앞이야, 테란전은.
어, 음,
테란전은 뭐 선생님이 거의 BJ들 중에서 최고의 자부심을 갖고 있어.
맞아.
나는 테란전이 원래 더 잘하거든.
어. 근데 이게 정석이라서 이제 상대방이 bionic인지 메카닉인지 알고 나서, 바카닉인지 알고 나서 내가 바꾸면 되는 거지. 알아서.
응.
맞춰서 하면 되지.
그래.
오케이, 오케이. 컴퓨터 시야를 할 거야. 어차피. 음, 음, 음,
자, over 눌러, 여기서. 9 overlord 12 앞마당은 알지?
음.
그치.
오버해서 12까지 드론. 안 맞아.
근데 테란전 하는 저거 없지, 지금.
응? 어, 앵지 할걸? 지우님도 하고? 왜?
자, 그냥 이것만 따라해, 일단.
어,
자, 12앞. 12앞.
응,
지었지.
응,
지어서 정찰 가.
응, <clears throat>
원래 마지막 마운드론으로 가야 되는데 늦었다.
응,
가. 바로 spawning pool 지어.
어,
<clears throat> 테란전이 근데 어려워.
그렇지. 응,
자, 그 다음 14까지 일꾼을 찍어. 14.
응,
이거는 근데 되게 머리 아플 거야.
어, 그렇겠더라.
하면 14.
응,
정찰 7시 없는 거 봤지. overlord는 앞마당에만 있어.
응.
이건 땅에 가면 이제 마린한테 맞아 죽어. 얘는.
근데 궁금한 게 그 본진 안 들어가면 저게 무슨 빌드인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모르는 상태에서 해야 돼.
잉?
그래서 어려운 거야.
이때도 3회철이네, 본진에. 응,
14에서 3 hatchery 짓고,
응,
4에서 3 hatchery 짓고, 15대 가스 지어, 15대.
응. 15가,
12, 12 앞마당, 11 spawning pool,
응, 응,
14 hatchery,
응,
3 가스.
응,
아, 이 컴퓨터구나. 이거 줄게. 자, 그 다음 16대 overlord야.
어,
16대 overlord. 그 다음,
응,
가스, 캐고, 16대 overlord.
응, 응,
그 다음에 찍어줘. 18까지. 어렵지? 여기까지만 해도.
응, 응,
16대 overlord야. 16대 overlord.
응,
그 다음, 100원 뭐, 가스 100 모이면 larva 눌러, lair 눌러줘.
응,
Lair 눌러줬지.
응,
일꾼 찍어줘. 그러면서. 그냥 larva에서 일꾼 찍어줘.
응,
근데 너는 여기서 zergling 못 쓰니까 그냥 sunken 박을 거야. 여기다 바로.
어,
21. Sunken 박고, 가스 100원 모이지.
어, 응,
바로 눌러.
응,
바로 누르면서 앞마당 가스 올려.
응,
어때? 이해됐어? 여기까지도 어려울 거야, 아마.
어, 이해했어. 어. 근데 이 전에 sunken 완성되기 전에 vulture 들어올 일 없나?
자. 그건 또 달라.
응,
만약에 상대방이 factory가 올라가면 sunken 더 일찍 박아야 돼.
응, 알겠어.
자, 일단은 여기 24대 overlord.
정찰이, 정찰 안 된다며. 본진.
어?
본진 정찰 안 된다며.
안 돼. 지금 못 해.
응. 그 어떻게
왜냐면 marine이 서 있는데 어떻게 들어갈 거야? 뭘로 들어갈 거야?
어,
뭐로 들어볼 거야?
알겠어.
그 다음 lair 완성되면 spire.
응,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냥 나오잖아. Overlord 나오잖아. 지금 26이지 인구수.
응, 응, 응,
Larva 남지. 너.
응,
저기 35까지 인구수 뚫어. 35까지 눌러.
응,
35 인구수 막히지.
응,
인구수 막혀.
어,
지금 인구수 막혔지 지금.
응,
여기서 이제 본진에 overlord 하나, 앞마당에 이제 larva 하나씩 나오잖아. 그 다음 세 번째 hatchery overlord 하나, 앞마당 overlord 하나.
어.
됐어? 이해됐어?
Hatchery 하나다. Overlord라고? 하나씩?
어. 그러면 딱 overlord잖아.
본진 하, 본진 하나랑 본진에 hatchery 있는 것도 하나하고 앞마당 하나? 세 개? 총?
어.
아,
각각 하나씩.
아,
자, 그럼 저글링 그냥 이렇게 싸우면 안 돼.
어, 음,
마린이랑은. 보고 있는 거야.
음,
Overlord 구석에다
음,
일단 기본이야. 이게 제일 기본만 알려주는 거야. 이게 안 들어가고.
음, 음,
그 다음 이제 완성되면 가스가 딱 거의 900원 모인단 말이야. 그러면 larva 하나당 mutalisk, 아니 hatchery 하나당 mutalisk 3마리, 3, 3은 9 맞지?
음, 음,
자, 봐봐. 얘네랑 한번 싸워볼게.
음,
싸우면 녹아요, 내가. 못 이겨.
음.
그치, 녹지.
여기서 싸워줘야 돼?
빼지. 아니, 원래 안 싸우는 거야.
아, 빼야 되나?
자, 그 다음에 돈 남어.
응, 응,
돈 남으면 sunken 4개,
응.
sunken 4개 지어.
어, 구뮤탈.
제일 쉽게 알려주는 거야, 이게.
구뮤탈하고 성크떼게.
그 다음 overlord는 어떻게 묶냐면 Shift 누르고 overlord 하나 클릭하면 뮤탈 드래그한 상태에서 할 수 있어.
어, 응, 응,
자, 그렇게 해서 부대이정 하는 거야. 부대이정 할 줄 알지, overlord랑.
응,
그 다음 mutalisk 가.
응,
그 다음 일꾼 찍어, 드론.
응,
여기까지만 하면 돼, 일단.
음, <clears throat> 어,
여기까지만 하면 돼, 일단. 자, 이렇게 구뮤탈까지만. 오케이? 이것만 해봐. 이것만 한번 연습해봐. 리플레이 보고.
음, 알겠어.
어때? 좀 이해되기 쉽게 설명해 줬는데 어때?
어,
이게 가장 기본이야, 그냥.
어, 음.
이거 못하면 테란전 못한다고 생각하면 돼.
어, 이거 근데 한번 연습해봐야 알 것 같아.
그리고 mutalisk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냥 공방 상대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점사해봐.
<clears throat> 응, 어,
그 1점사하고 때리고 도망가고, 봐봐.
응, 응,
때리고 도망가고, 점사하고 도망가고, 이렇게 한번 해봐.
어, 어, 알겠어.
때리고 도망가고. 오케이? 그 다음 봐봐.
오케이, 오케이.
뮤탈 이렇게 있잖아.
응,
마린 때려, 지금.
응,
그러면 그 마린 근처에 가가지고 H 눌러.
응,
이렇게 H 누르고 한 번 쏘고 빠져.
응,
한 번 쏘고 빠져. 오케이?
응, 응,
난 또 안 맞는 곳으로 가. 여기 한 마리가 쏘지. 한 번 쏘고 빠져.
어,
쏘지. 한 번 쏘고 빠져. H 눌러.
응.
한 번 해봐. 나 방송 끄고 볼게, 그러면. 오케이?
알겠어. <clears throat> 컴퓨터랑 해볼까?
어?
컴퓨터랑 해볼까?
아니, 컴퓨터랑 하지 말고 사람이랑 해. 무조건.
사람이랑 기죽는 거 아니야? 빌드 아직 못 따서?
어,
어,
일단 사람이랑 한번 해보고 컴퓨터랑도 해봐. 그럼 컴퓨터랑 해보고 사람이랑 해보든지.
알겠어.
일단은 그 내가 토스전 뭐라 그랬어?
응.
인구수 몇 대 4hatchery 5hatchery 지으라 그랬어.
인구수 33, 35.
6hatchery까지.
지만 34에 해도 돼.
그냥 34, 34, 34야.
어, 33, 34?
어? 아니 그냥 34, 34, 34로 해. 왜냐 34에서 지으면 이제 33대잖아.
어,
드론 하나 없어지니.
아, 그치? 응.
그럼 드론 하나 또 찍고 34대 하나 또 찍고 그 다음 또 드론 하나 또 찍고 그 다음 34대 하나 또 찍고 그 다음 overlord 두 개 찍어.
음, 음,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어. 그 토스전 해봐.
어,
나 방송 볼 거야. 나 방송.
어, 테란전 하라고 연습?
테란전도 하고 토스전도 같이 해. 테란전은 이거 보고 그냥 일단은 내가 어떻게 하는지만 보고 이거 아다리 맞춰서 해보고 토스전은 연습하고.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고생했다.
고생했어. 고마워.